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예, 옆 사람에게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주님과 여주동행하십시오. 네. 네. 여주동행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네. 예, 오늘 우리가 우리 데살로니가 어, 전서를 이제 계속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데 어, 어제와 그제와 동일한 예, 그런 말씀들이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지난 내용을 우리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온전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복음을 전했는데 그 이유는 무엇이냐? 예, 우리가 너희가 하나님과 합당하게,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하기 위해서였다. 그 결과로 어떻게 됐느냐? 너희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하기 위해 열심히 복음을 전한 그 결과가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고 영광이 되었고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하게 되어서 예, 바울, 사도 바울, 예, 여러분을 인도하는 예, 그 목사님이, 바울 목사님이 너무너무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바울 목사님의 자랑거리가 되고 바울 목사님의 기쁨이 되고 여러분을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고 여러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지 않을 수가 없다. 그 예, 성도 여러분이 정말 주의 종 바울, 사도 바울에게 기쁨이요 영광이요 면류관이라는 거예요. 예, 말씀을 요약하면 그렇습니다. 왜 그러느냐? 여러분들이 성도, 데살로니가 성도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나타내면서 열심히 복음을 전했기 때문이다. 그렇게 예, 요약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오늘 본문에도 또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인해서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는 이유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는 것은 여러분이 음, 네, 제가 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는 것은 여러분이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않고 실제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또한 여러 성도 여러분 가운데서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게 새 번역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그렇게도 칭찬하며 감사하는 이유 첫 번째가, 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사도 바울이 전하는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는 거예요. 그것이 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 바울, 그때 그 시대에 바울이 전한 그 복음을 데살로니가 성도들만 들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들었습니다. 많은 유대인들과 많은 사람들이 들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바울이 전한 말을 믿지 않고 거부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바울이 전하는 말을 예, 바울 한 사람의 어떤 생각이나 사상으로 받아들이지 않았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바울이 전한 복음의 내용을 의심하거나 예, 논쟁을 벌이거나 그러지 않았고 정말 겸허, 겸허한 그런 마음으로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 오늘날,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설교로 들을 수도 있고 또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듣게 되는데, 예, 하나님의 이 말씀을 설교를 듣다가 시험 드는 성도들도 저는 봤어요. 여러 번 봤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예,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 않고 여기 서 있는 설교자, 설교자의 어떤 사상이나 생각이나 그런 말로 받았기 때문에 시험 드는 겁니다. 상처를 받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말씀, 설교를 듣다가 감동이 오거나 아니면 어떤 가책이 오거나 찔림이 오면 그것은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할 이유예요. 주님의 음성을 내게 주시는, 아, 하나님께서 지금 저, 이, 저 설교자를 통해서 내게 주시는 음성으로 주님께서 지금 내게 말씀하고 계시는구나 하면서 내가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하거나 아니면 회개하거나 돌이키거나 그래야 되는데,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이요 그리고 내게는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래야 되는데, 예, 때때로 어떤 어, 성도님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아, 말씀을 들을 때 주의 음성으로 듣는 것이 아니라, 아, 지금 저분이 나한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야, 나보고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구나 막 이러면서 예, 상처받거나 삐지고, 예, 그런 예, 예, 비씨 성도님들이 참 많습니다. 예, 그러면 누가 손해일까요? 하나님이 손해일까요? 설교하는 설교자가 손해일까요? 본인에게 예, 손해가 되고 저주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축복이 기름 부으심이 내가 흘러오는 통로가 막히게 되므로 저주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바울의 설교를, 바울의 말씀을 정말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고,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이 직접 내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이 말씀을 내가 내 삶 속에서 실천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면 큰일 나는 줄 알고 최선을 다해서 순종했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합당하게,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하는 것이 되었고 영광이 되었고 기쁨이 되었고 면류관이 되었다는 겁니다. 예, 여러분, 우리 이 어, 내가 말씀을 들을 때 사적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예, 순종해야지 됩니다. 뭐 설교자들이 다 사적인 얘기를 하는데도 들으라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는 예, 말씀을 듣다가 섭섭이가 들어가는 일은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 두 번째 이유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예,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을 뿐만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믿고 순종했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그들의 삶 가운데 실제로 살아서 움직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삶이 실제가 되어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 삶의 모습을 보고 믿지 않는 많은 이방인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울에겐 너무 큰 기쁨이었고 자랑이었고 영광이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나의 삶은 어떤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실제로 나타나고 있는지, 실제가 되어서 나는 예, 하나님께 정말 그 어떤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고 있는지 한번 깊이 자신을 살펴보는 이 새벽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예. 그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찾아오는 모든 고난을 온전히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은 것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아. 예.
예루살렘 교회를 비롯해서 유대에 있는 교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에 굉장히 큰 박해나 고난을 받았어요. 예, 옛날 전에 그 초대교회 때는 얼마나 많은, 예, 예수 믿는 것이 정말 목숨을 내놓고 순교를 이 작정하지 않으면 예수 믿기 힘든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 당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부활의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예, 정말 그 유대인 사회에서나 이방인 사회에서나 정말 고난을 스스로 자초하는 그런 일이었어요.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이 데살로니가 예, 이 성도들은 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고난을 받으며 잘 견디고 있다는 사실 때문에 바울은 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받아들여서 우리 속에 그 말씀이 살아있게 되면 우리 안에 가장 먼저 나타나는 것이 무엇일까요? 예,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받아들이면 내 삶 가운데 무엇이 나타날까요? 네, 바로 예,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편하고 좋을 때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예, 목숨을 걸으면서 행함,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고난이 찾아온다 하여도 그 고난을 기꺼이 감당하고 순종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울에게는 굉장히 큰 기쁨이 되었고 그 교회가 부흥하고 부흥하고 확산되고 그래서 오늘날 예, 우리에게까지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복음이 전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네, 누군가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은 정말 너무너무 어려운 시대야. 이 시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너무 어려워. 예, 그렇지만 예, 맞는 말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 시대만 어려웠습니까? 이 시대에 누가 예수 믿는다고 사자굴에 던집니까? 하지만 예, 여러분 어렵긴 하지만 지금만 어려운 것이 아니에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인류가 죄가 들어온 이후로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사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희생이 따르는 거예요. 희생하지 않고 헌신하지 않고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거짓말이에요. 그 믿음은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죄가 가득한 이 세상이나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본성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기 좋아하는 내 안에 그런 악한 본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악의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도 좋은 일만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받을 일만 막 생기는 것이 아니라, 문제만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도 어려운 일, 힘든 일, 고난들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잘 참고 견뎌서 하나님께 영광이요 기쁨이 됐던 것처럼, 그럴 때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하면 네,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려면 우리의 삶에서 손해봐야 되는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그죠? 내가 포기해야 되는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내 생명의 주관자가 되시고 우리의 생사 화복의 주관자가 되시고 통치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눈을 피해서는 이 세상 그 어디도 갈 곳이 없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떠나서는 단 한시도 살 수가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높은 곳에 올라가서 아래를 내려다보면 정말 많은 것이 보이잖아요. 예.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 눈에서 얼마나 많은 것들이 보이겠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을 볼 때는 지금 보이는 것이 전부인 것 같지만 높은 곳에서 하늘에서 모든 것을 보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내려다보실 때 예, 얼마나 많은 것을 보시고 얼마나 많은 것을 아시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눈을 피해서 숨을 곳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데도 갈 곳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게 삽니까? 나, 아, 지금 아무도 없으니까 나를 지금 아무도 못 보겠지? 네. 그리스도인들에게 더욱 중요한 삶은 무엇입니까? 아무도 보는 사람 없을 때 나의 삶은 어떤가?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보시고 아시고 계십니다. 이제 사도 바울은 자신과 일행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순종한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서 축복의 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십구 절 이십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네, 굉장히 아주 자부심을 가지십시오. 기분 좋죠. 우린 이렇게 대단한 존재라는 거예요. 이렇게 축복된 존재라는 겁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 순종하며 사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서 너희가 내 영광이고 기쁨이다. 막 자랑하면서 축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앞, 우리가 나중에 천국 갈 때 정말 예수님 앞에서, 예, 예수님이 하나님께 나를 이렇게 자랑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바울의 진정한 비전이 무엇일까 묵상해 보았습니다. 신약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가장 많은 것을 이룬 사람이 바울이잖아요. 네, 정말, 정말 가장 많은 서신서를 기록했고 교회도 많이 세웠고 또한 성령의 은사와 능력도 가장 많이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보다 바울의 그 사역의 그 비전은 무엇이었느냐, 제가 묵상해 보니까 이 모든 것들보다 그에게 더 소중한 것이 있었는데 바로 무엇이냐, 한 영혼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 하나는 그가 섬겼던 한 영혼 한 영혼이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그 한 영혼이 구원받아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 것이 바울의 비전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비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거 하나만 말하라고 한다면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예, 정말 한 영혼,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한 영혼이라고 말하실 분 여기 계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기대하고 소망하겠습니다. 네, 우리는 예, 이렇게 대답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 하나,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주인으로 섬기고 따르는, 따르는 제자들, 나의 변화된 삶 속에서 나타나야 될 가장 중요한 것, 밖으로 나타나야 될 가장 중요한 것 그 한 가지가 있다면 무엇일까? 그것은 내게 가장 중요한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도록 맡겨주신 그 한 영혼일 것입니다. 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고 그 영혼이 하나님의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할지, 네, 나의 영광이요 기쁨이 되는 그 한 영혼을 내가 어떻게 섬겨야 할지 기도하며 말씀 앞에 순종하며 그 한 영혼 구원을 위해 헌신하는 우리가 우리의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예, 결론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바울은 예, 조금 아까 읽은 십구 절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했잖아요. 주 예수께서 오실 때 그분 앞에서 우리의 희망이나 기쁨이나 자랑한 면류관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여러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저의 상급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우리 조기봉 담임 목사님의 상급이고 저의 상급입니다. 면류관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 바울은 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내게 맡겨주신 영혼들이 저와 여러분의 기쁨이요 자랑의 면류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 구원함에 이, 이로, 구원받고 승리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예, 그래서 그날에 그 영혼이 나의 면류관이 되어서 내가 면류관 받았을 수 있도록, 그런 삶을 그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격려하고 예, 그렇게 섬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그러한 여주동행하는 삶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묵상할 말씀은 오늘 나의 감사 제목은 무엇일까? 내가 날마다 끊임없이 감사해야 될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나는 누구의 자랑의 면류관인가? 나는 누구의 자랑이 될까? 그리고 내, 나의 자랑의 면류관으로 써야 할 사람은 누구일까? 그 한 영혼을 생각해보는, 묵상해보는 이 새벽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